네.
아, 이게 그 몇 가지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감독으로서 연출하는 게 어려웠던 구간이 있고, 그리고 어, 여러 이제 아티스트들이 모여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작업의 난이도 측면에서 어려웠던 부분들이 있고, 이런 게 좀 구분이 되는데, 자, 어, 작업 난이도는 사실 눈에 보입니다. 그냥 화면이 꽉 차 있고요. 사람이 많이 나오고, 그러면 뭐 대부분 아시겠지만 여러 장 그려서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난이도는 또 올라가고 그래요. 연출적인 부분은 사실, 어, 아주 초반부터 시나리오를 받았을 때부터, 어, 고민했던 지점이고, 시나리오를 계속 고쳐나가면서도 그 부분은 계속 비워놓고 연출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어떤 부분인지 먼저 말씀을 드리면, 마지막에 등장하는 그 분신 장면이었어요. 이거는 고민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어, 끝까지 제일 마지막에 연출을 마치고 제일 마지막에 완성한 컷이기도 해요. 어려웠던 이유 중에 하나가, 어, 물론 마치 상징처럼 따라다니는 하나의 키워드이긴 한데, 그래도 누군가의 죽음을 화면에 담아내고 그걸 그냥 카메라 들고 찍는 게 아니라 한 장 한 장 매 프레임을 그려야 된다는 게, 그게 처-, 처음엔 좀 고통스러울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어, 다른 방법이 없을까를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불을 다른 어떤 뭔가 상징적인 소재에 좀 빗대서 표현을 할까? 뭐 여러 가지 고민을 하다가 의견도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어, 결론적으로는 그게, 어, 누군가의 죽음을 미화한다고 생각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누군가의 이제 조언이 있었고, 어, 그 상징이야말로 곧 전태일을, 어, 설명하는 가장 큰 키워드이기 때문에, 어, 그거를 굳이 생략하지 않고 대신에 너무 이렇게 거대하게만 보여주지 않으면, 어, 오히려 더 크게 와닿을 수 있다라는 여러 조언들이 있었어요. 그게 제일 어려웠습니다. 아무튼 그 부-, 그 부분을 연출하는 게 여러모로 감정적으로도 그랬고 어려웠어요.
네. 그 분신 장면 굉장히 또 그리고 또 그리고 다시 그리고 작업 시간도 굉장히 많이 걸렸던 그런 과정이 지금도 기억에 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애니메이션에서는 또